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드라마 웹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는 이인학이라고 합니다. 야구에 되게 너무 진심이 돼가지고 야구에 대한 창작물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계속 야구에 대한 스토리를 되게 짜고 있었어요. 그거를 뭘로 풀어낼지 모르고 있었는데 그 애니메이션을 계속 만들고 싶은 욕구가 좀 있었거든요. 그거를 계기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참여하면서 생긴 목표, 애니메이션을 그냥 끝까지 만들자, 이걸로 야구를 풀어내자, 이런 목표가 있어요. 제가 만들고 있는 작품 피메일즈는 회사에서 사내 야구 대회가 열리면서 거기 회사에 있는 여자들이 그 모여가지고 사내 야구 대회에 나가는 이야기. 야구는 시작한 지 이 년 돼가고 있고요. 아직 일 년 반쯤 된 것 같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야구는 진짜 힘들어요. 스토리 짤 때도 항상 힘든 걸 자꾸 넣으려고 했는데 <laughs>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이겨냈을 때의 재미? 그 재미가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크기 때문에 거기에 완전 몰입하게 돼요. 네. <laughs> 지금 생각하면 야구는 고통. <laughs> 고통, 고통이죠. 네. 영미는 야구를 하고 싶은데 못하는 사람, 일반인이고 운동신경이 좋지 않고 그 친구가 야구를 관심 갖고 야구에 대한 감정을 얻는 게 보는 사람한테 더 감정의 이입을 되게 많이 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사람이. 보통은 야구는 좀 잘해야 되고 운동을 잘해야 되고 약간 이런 생각이 있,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야구, 그리고 거기서 느끼는 감정, 그게 뭔지 좀 표현을 많이 하고 싶었어요. 승패가 중요하죠. 저도, 저는, 저도 이기는 게 진짜 좋고 <laughs> 지는 거 저도 싫고. 근데, 근데 진짜 웃긴 게 제가 들어간 팀은 작년에 한 일 승도 못했어요. 근데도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저도, 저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 누군가랑 이렇게 동등하게 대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재밌었고, 일단 주인공이 되게 처음 시작하는 아이잖아요. 예. 그 사람의 속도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속도에 맞추면 지금은 그거에 대한 결말을 지어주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게 만약에 시리즈물이 된다? 막 이러면은 나중에는 이길 거예요. 맨날 계속 이길 거예요. <laughs> 계속 진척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멈출 수가 없어요. <laughs> 그 점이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감독님을 잘 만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멈추지 않게 해줄 수 있는 감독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 혼날 때는 진짜 너무 우울한데 어, 약간 눈물이 촉촉해지는데? <laughs>
오늘 친구들이 다소간 좀 경직된 분위기를 연출했으나 막상 저희 분위기 진짜 좋아요. 그 어느 때보다 올해 멘, 멘티들이 너무 마음이 가고 정이 가는 친구들이라서 그래서 더 또 이렇게 날카롭게 제가 할퀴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좀 조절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합니다. 미안해가지고 내가 어, 되게 뭉클하더라고 아까. 분위기 좋았는데 좋다는 얘기도 막 얼어서 하고. <laughs> 어. 우리 팀의 그 블랙홀 <laughs> 이낙, 어, 인간적으로 너무 매력 있고 정이 가는 친구고요. 작업 스타일이나 그다음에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는지 테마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누구보다 진심이었잖아요. 그런 소재를 고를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역시나 스스로 알다시피 자꾸 머뭇거리는 그게 진짜 가장 큰 적이에요. 가진 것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주저하는 게 커서 그걸 잘 극복하면요, 누구보다 색깔 있는 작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한 누구보다 결과가 되게 기대되고 빨리 보고 싶은, 어떻게 나올까 기대되는 그런 멘티죠.
저를 뽑아주신 감독님한테 항상 고맙고, 저랑 같이 부족한데도 항상 다독여주고 막 <laughs> 뭐 cheer up 해주는 저 같이 멘티한테 너무 고맙고, 음. 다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laughs>
좋아하는 팀 있어요?
저 네, 삼성이요. <laughs>